안녕하세요. 전이재발 없는 세상을 추구하는 조종관입니다. 오늘은 에, 재발전이 두 가지 원인과 홍삼 Rg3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발전이암이 되는 필수 요소는 두 가지입니다. 잔여 암세포와 미세 성장 환경입니다. 잔여 암세포 종류는 수술 후 잔여 암세포, 항암 중 내성 암세포, 각종 치료 후 잠자던 암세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잔여 암세포를 키우는 암세포 주의 미세 환경으로는 T세포 면역력, 염증 환경, 혈관 형성 등입니다. 첫째로 잔여 암세포는 암, 전이암의 근원, 뿌리, 씨앗이고 씨티, 엠알아이 발견이 불가능합니다. 뭐 이들이 평균 이 년, 최소 일 년 성장하게 되면은 전이 재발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잔여 암세포의 또 다른 이름들은 다양합니다. 숨어 잠자는 암세포, 모래처럼 뿌려져 있는 암세포, 혈관 속을 떠돌아다니는 암세포, 작은 크기의 잔여 암세포, 어, 미세전이 암세포, 조기 전이 암세포 등등입니다. 이들 암세포는 원래 있던 장소, 즉 원발암을 떠나서 뼈, 골수, 임파절, 혈관 등 우리 몸의 그 다른 조직 속에 이제 숨어 잠복해 있는 영 점 이 내지 이 밀리미터 크기의 그 암세포 집단으로서 씨티, 엠알아이 등에서는 발견이 불가능한 미세 암세포들입니다. 전이성 유방암 환자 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숨어있는 잔여 암세포가 많으면 생존율이 떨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뭐 다섯 개를 기준으로 이상이면, 다섯 개 이상이면은 이하에 비해서 생존율이 떨어집니다. 어, 전체 중앙, 음, 생존 중앙값이 십팔 개월에서 팔 개월로 감소하고, 어, 무진행 그, 어, 생존 기간도, 어, 칠 개월에서 이 개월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 종류별로 잔여 암세포가 숨어있는 부위는 각각 다른데 일반적으로는 골수가 가장 빈번합니다. 홍삼 알지쓰리는 삼십여 종의 홍삼 사포닌 중에서 추출한 유일한 천연 항암 성분입니다. 어, 잔여 암세포에 대한 홍삼 알지쓰리의 역할은, 어, 암세포 분열 증식 억제, 암세포 자살 촉진, 면역 항암 T세포 활성, 항암제 내성 억제, 암 혈관 형성 억제 등인데 결국은 상호 유기적인 작용을 통해서 전이 재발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 암세포 주의 미세 환경인데 핵심은 수술 항암 방사선 후에 환경 악화로 인한 면역 저하, 혈관 형성, 염증 환경 조성 등입니다. 뭐, 이를 바탕으로 잔여 암세포가 재성장해서 재발 전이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암 종류별로 좋아하는 전이 장소 역시 다릅니다. 기본적으로는 암의 종류와 관계없이 가장 빈번한 장기는 간, 폐, 뼈 등입니다. 결국 알지쓰리의 역할은 각종 연구 결과 암 전이 두 가지 요소인 잔여 암세포와 이를 성장시키는 암세포 주의 미세환경 차단을 통해서 전이를 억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잔여 암세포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수술 후에는 미세 잔여 암세포, 항암 중에는 항암제 내성 암세포, 항암 후에는 장기 휴면 암세포 등이 있는데, 이런 잔여 암세포가 평균 이 년 성장해서 재발 전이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전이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에는 사 주 이내에 시작해서 최소 일 년 동안, 항암 중에는 함께 시작해서 항암 중 계속해야 하고요. 항암 후에는 바로 시작해서 최소 일 년은 이 홍삼 알지쓰리 등을 이용한 암세포 주의 미세환경 차단을 통한 전이 재발 억제 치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